안녕하세요. 지금 방송 준비 중이라 곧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 방송은 어, 그 뭐지? 음, 이 막대기 걸어가지고 이렇게 멀리 보는 거. 셀카봉. 셀카봉을 사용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떠한 장치를 사용을 할 수가 없어서 오늘은 제가 손으로 들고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네. 저는 지금 제주도 중문에 위치한 국제평화센터에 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매니저님 오셨네. 안녕하세요. 네, 방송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네, 저는 어, 제주 비엔날레의 이제 막바지를 즐기기 위해서 출동을 했습니다. 제주 비엔날레는 잠시만요. 어, 십육 개국의 오십오 개의 팀이 참여한, 참여한, 아이고 어렵다. 움직이는 달, 다가서는 땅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음, 예술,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뭐라 전시라 그래야 되나요? 네, 그런 겁니다. 오늘은 방송이 굉장히 버벅거릴 수가 있어요. 저도 처음 방문을 하는 곳이고, 그리고 아무런 사전 준비가 없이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오늘 방송은 조금 버벅댈 수 있습니다. 어머, 밥은 줬었님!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음. 네, 저는, 잠시만요. 여기 보면은, 짠, 제가, 음. <laughs> 방송 시작 전에 이렇게 브로셔를 가지고 왔어요. 아, 감사해요. 오늘도 오시자마자 이렇게 써주시네요. <laughs> 아이디가 인상적이라서. <laughs> 네, Flowing Moon, Embracing Land 라고 해서 움직이는 달, 다가서는 땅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제주 비엔날레입니다. 굉장히 시작한 지는 좀 됐어요. 내일이 마지막 날이고요. 저는 지금까지 <laughs> 한 번 안 보다가 이제서야 출동을 했습니다.
이게, 어, 저는 우연히 제주 아트페어를 광고를 봤는데 그 광고, 그 제주 아트페어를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 비엔날레의 일부라는 거를 알게 되었고, 이렇게 열어보니까 자, 전시 장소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군데의 전시관이 있어요. 이 여섯 군데의 전시관의 주제는 다 다릅니다. 아, 같은 주제에 이제 뭐 여섯 가지의 그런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팁! 저도 검색하다가 찾은 건데 이렇게 파란색으로 써져 있는 주제관 있잖아요. 제주 도립미술관, 그리고 제주 현대미술관, 이렇게 두 군데에 먼저 방문을 하시면 그리 비싼 입장료는 아니지만 이런 티켓이 무료로 제공이 됩니다. 꿀팁이죠. 도민은 사천 원이고 일반인은, 음, 팔천 원. 그리고 어린이 및 청소년 또한 사천 원입니다. 어, 잘하자 그냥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머나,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야, 바람이 불어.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내일 십이 일이 마지막 날이에요. 네, 이런 식의 전시, 네, 프로그램이 있고요. 네, 관람 안내라든지 이런 것도 이 브로셔를 보니까 제공이 되고 있네요. 저는, 어, 이쪽에 넘어오기 전에 도립미술관에 들려서 잠시 보고 이쪽 중 아트페어를 보기 위해 제주국제평화센터에 왔습니다. 제주국제평화센터는 제가 저에게 엄청난 추억이 있는 곳이에요. 제가 여기에서, 아, 여기 제주국제평화센터에는 씨아이에프에이엘이라고 해서 씨팔이라는 유엔 산하 국제기관이 상주를 해 있는데요. 이곳과 유니드, 유니, 유니타 연합의 그 국제 연수에 제가 참여한 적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어, 아니요, 아니요. <laughs> 전문지식 방송 아니에요. 그 이건 잠깐 금세 넘어갈 거예요. 그러면서 그, 그것에 참여했던 각 국가의 그 대사관에서 나온 상무관 분들과 이제 알게 됐어요. 그러면서 너무 감사하게도 해외 진출을 시작을 이제 밟을 수 있게 됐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외부 보여드리고 출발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즐겁게 봐주세요. 짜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간중간 제 목소리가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자, 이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각 국가의 국기들이 이렇게 짜라라 펼쳐져 있죠. 국제기관답습니다. 제주를 상징하는 야자수도 이렇게 보이고, 오늘은 굉장히 제주스럽네요. 괜히 야자수가 보여서 그런가? 이렇게 가시다 보면 제주 평화헌장이라고 해서 소개글도 작성해 놓은 데가 있어요. 짠! 이건 각자들 읽어보시고, 우리 제주 사람은 예로부터 산무 전통과 수눌음 정신으로 평화로운 공동체를 이루어왔다. 맞아요. 그래서 지금도 제주에는 수눌음이라는 어, 협회는 아니고 지역 단체가 있어요. 수눌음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공동체적 지원을 해주는데, 특히 육아에 대해서 더 이제 많은 의지를 할 수 있게끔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몇, 한 이 년 전인가? 이 년 전에는 수눌음 어떤 지원 사업 같은 거, 어, 쓰면은 이제 활동비 같은 게 제공이 되고, 아이들과 함께 이제 뭐 문화생활을 해도 되고 아니면 어디를 갈 수도 있는 그런 지원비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인증을 하기만 하면은 그걸 사용할 수도 있고, 몇 개 집이더라? 다섯 개 집인가가 모여서 그렇게, 어, 하는 것도 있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제주 비엔날레 중에 국제평화센터 아이씨씨에서 진행을 하는 움직이는 달, 다가서는 땅 제주 아트페어에 와봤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보러 갈 거예요. 가보겠습니다. 촬영을 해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도립미술관도 갔더니 그, 음, 아까, 아까 그거 했던 뭐지? 셀카봉. 셀카봉이나 그 뭐지? 플래시만 터트리지 않으면은 촬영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여기 연수 받으러 왔을 때 되게 인상적이었던 곳이었어요. 이거 사진으로 남겨놨었는데 여기가 이제 작은 도서관처럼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는 세계 각국의 도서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멋있죠? 음. 원래 이 가운데 저렇게 절물처럼 안 되어 있고 좀 다른 모습이었는데 살짝 바뀌었네요. 그리고 이 평화를 상징하는 비둘기와 저 지구본, 참 멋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 요 왼쪽에는 그 씨팔 국제기구의 어, 사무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짜잔, 시작. 아, 우리 해녀 할망분들도 계시고 제주도를 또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멋있다. 이거는 저거네, 잠수복.
머리 까맣게.
엄마 머리 까만색이야. 이건 전시회, 전시회 지도를 보여주고 있네요. <laughs> 잠수복을 이렇게 걸어놨어요. 뭔가 되게 경건해지는데?
음, 여기에서 뭔가를 쏘네요. 간헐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말고 관람하시는 다른 분들도 계셔서. 어, 여기 네트워크 안 좋다. 와이파이가 있나? 와이파이가 있다. 여쭤보고 올게요.